영에서 삼, 이니까 불연속이지. 여기 A 넣으면 이에이랑 이에이 마이너스는 당연히 다르다, 맞지? 그래서 지금 영에서 불연속, A에서 불연속이야. 그러니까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연속이 된다는 거는 결국 x의 영 마이너스, x의 영 플러스, x가 영일 때 다 똑같으면 돼. 또 x는 a 마이너스, x는 a 플러스, x는 a일 때 다 똑같으면 된다고. 자, 먼저 영 마이너스. 여기다 영 마이너스 넣으면 뭐고? 오케이. 여기에 영 마이너스 넣으면 뭐고? 모르지. 어디가 영인지 어떻게 아노? G 영 마이너스 얼마인지 모르니까 보류. 영 플러스 넣으면 뭐고? 이제 곱하기 G 영 플러스. 됐나? 그럼 생각해봐라. 삼 곱했고 이 곱했지? 당연히 너의 값을 어떻게 넣어? 모르겠지. 아, 당연히 다를 거야, 맞지? 근데 같아야 된다. 이제 연속이 됐으니까 같아야 되는데. 결국 영, 마야 영 뿐은 전부 다 뭐 해야 되노? 영이어야 돼, 영. 봐. 어디에 영 넣어야 영 되노? 위에지, 위에. 여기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일 나오잖아. 여기 넣어야 되겠지? 다시 말해서 여기에 영을 넣는단 말이야. 지 영은, 지 영은 여기 넣을 거야. A는 영보다 큰 수여야 돼. A는 뭐 일, 이는 영보다 큰 수여야지. 그래야 영을 여기 넣지. 만약 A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봐. 그럼 영을 어디 넣겠나? 위에 넣겠나? 밑에 넣겠나? 밑에 넣게 되겠지? 그래서 A는 무조건 뭐 한다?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. A는 무조건 영보다 큰 수여야 돼. 됐나? 그럼 다시 일로 간다. A 마이너스 F에다가 A 마이너스 G에다가 A 마이너스 F에다가 A 플러스 G에다가 A 플러스를 넣어서 할 건데 A 마이너스는 어디 넣어야 되노? A 마이너스. A가 영보다 큰 거 알잖아. 그럼 위에 넣겠나 밑에 넣겠나? 밑에 넣겠지. A가 영보다 큰 거 알잖아. A가 영보다 큰 거 알잖아. 밑에 넣겠지. 뭐고 그러면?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가 되고. 됐지? A 마이너스는 요거지? 이렇게 될 거고. A 플러스는 어디 넣노? 밑에 넣는다니까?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. A 플러스는 어디 넣노? 여기 넣어야 되겠지? 요렇게.
됐나? 이때 야랑 야랑 뭐 한다? 같아야 되겠지? 같으려면 바로 만약에 야, 야가 같다라고 해버리면 약분시키면 야랑 야랑 같을 수가 있나 없나? 없지? 따라서 야랑 야랑 같으려면 A가 일이야, 일. 이게 영 돼야지. 야가 야가 다르지만 같아진다고. A는 얼마다? 양수 A는 얼마다? 일이다.